안녕하세요, 타눅입니다. 이번 영상은 곧 나올 이벤트인 시라쿠사 이벤트와 신규 오퍼에 대한 설명을 준비했습니다. 다행스럽게도 이번 이벤트인 시라쿠사 이벤트는 설명할 기믹 자체가 그다지 많지 않기 때문에 후다닥 끝내고 신규 오퍼 설명으로 넘어갈 수 있겠네요. 시간 끌지 말고 빨리 설명에 들어가겠습니다. 시라쿠사 이벤트 기믹은 기존에 있었던 기믹 두 가지가 하나로 합쳐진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하나는 10지역 기믹인 런디니움 수성포 게이지 기믹과 8지역의 인질 기믹이 합쳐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인질 기믹이라고 하니까 벌써부터 알레르기 반응이 오는 분이 계실 텐데요. 역시 시라쿠사의 인질은 급이 다른지 적에게 처치당해도 라이프가 줄지 않습니다. 오히려 생존해 있으면 적의 기믹 활용을 억제해주기에 살리면 좋고 못 살리면 어쩔 수 없는 느낌이죠. 그 때문에 어느 스테이지 마냥 인질을 잔뜩 깔아두고 불꽃살을 꽂는 악랄한 작전은 없습니다. 인질을 설명하려면 12시 방향의 게이지를 먼저 설명해야 하는데요. 해당 게이지가 모두 차면 11지역에는 폭격이 날아왔던 것처럼 트리거가 발동되는데 트리거가 발동된 상태를 벤데타라고 부릅니다. 벤데타의 지속시간 동안은 모든 적이 강화되는데 공격력 20%, 방어력이 15% 상승합니다. 그리고 버프와 함께 강력한 적 유닛인 히트맨이 한 명 나옵니다. 벤데타가 발동 중이 아닐 때는 게이지는 지속적으로 차는데 그 게이지를 인질들이 주기적으로 감소시킵니다. 그리고 반대로 인질이 처치되면 게이지가 소량 충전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인질을 최대한 안 죽도록 살려두면서 적의 히트맨이 최대한 나오지 않도록 버티거나 인질은 깔끔하게 포기하되 버프를 받은 적과 히트맨을 처리하는 방식 모두 유효합니다. 그럼 히트맨이 뭐하는 놈인지 궁금하실 테니 바로 적 설명으로 넘어갑시다. 히트맨부터 설명하죠. 히트맨은 보통 벤데타가 발동되었을 때만 등장하는 적이며 히트맨을 미처 처리하지 못하더라도 벤데타가 다시 발동되면 추가적인 히트맨이 등장하니 가급적이면 기회가 올 때 빠르게 제거하는 게 좋습니다. 히트맨의 능력은 특별할 게 없고 원거리 물리 공격을 하며 상시 은신 상태에 공격력, 체력, 방어력, 저항력을 포함한 모든 스탯이 높은 데다가 벤데타 중에는 공격력과 방어력, 공속이 추가로 상승합니다. 그냥 깡 스탯이 더럽게 높은데 은신 상태로 다닌 데다가 보통 히트맨이 등장할 때는 벤데타 도중이다 보니 거의 버프를 끼고 산다는 게 어려운 부분이네요. 역시 대머리에 양복, 바코드가 있는 사람은 함부로 건들면 위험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이벤트입니다. 히트맨을 설명함으로써 사실상 보스 설명과 기믹 설명을 끝낸 거나 다를 바 없어서 나머지 적은 빠르게 훑고 가겠습니다. 잡몹 포지션의 두 마피아입니다. 왼쪽은 일반 보병 포지션이라서 근접 물리 피해를 주며 사망 시 벤데타 게이지가 소량 충전됩니다. 오른쪽은 석궁병 포지션의 마피아고 벤데타 중에는 공격이 마법 피해로 바뀝니다. 다음은 중장 포지션의 마피아입니다. 체력과 방어력이 준수하지만 마법 저항이 낮기 때문에 마딜로 녹이면 금방 녹습니다. 하지만 조금 성가신 부분이 있다면 이 녀석은 도발 효과를 가지고 있으며 사망 시 벤데타 게이지가 대폭 충전됩니다. 이제 캐스터 차례겠죠. 이 캐스터는 두 명의 대상을 동시에 공격하며 10초마다 벤데타 게이지를 충전하는 스킬을 사용합니다. 10지역의 그 캐스터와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외에는 특별한 능력은 없습니다. 다음은 마검사 포지션이라고 해야 할까요? 기본적으로 근접 마법 피해를 주는 적입니다만 주변에 이상한 아우라를 풍기고 있을 겁니다. 그게 이 녀석의 능력인데 본인을 포함해서 아우라 안에 있는 모든 적은 처치당할 시 벤데타 게이지를 추가로 충전시킵니다. 그러니 이 녀석이 살아있는 한 히트맨을 자주 보게 된다는 말이죠. 다음 적은 간만에 승용차가 나옵니다. 이 승용차는 방어력과 공격력이 제법 높지만 마법 저항이 낮으니 마딜로 잡기 용이합니다. 해당 적은 저지당한 상태일 때 처치하면 안에서 기본 보병 포지션에 마피아가 3명 나옵니다. 갑작스러운 저지수 초과 때문에 라인이 밀리는 경우가 생길 수 있으니 가급적이면 저지해야 하는 상황이 오기 전에 처지하는 게 베스트겠네요. 이제 중간 보스와 보스만 남았습니다. 중간 보스는 뜬금없지만 상크타 종족의 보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라테라노 이벤트 기믹을 가져와서 탄약과 관련된 능력이 있습니다. 중간 보스는 원거리 물리 피해를 주며 10발의 탄약을 소지한 상태로 등장하는데 탄약을 소모할 시 추가적인 피해량은 늘지 않지만 공격 대상의 방어력을 영구적으로 감소시킵니다.
그리고 해당 적은 사거리가 1.9타일로 두 타일도 안되다 보니 굉장히 짧은 편이지만 벤데타 발동 중에는 사거리가 무한이 되다 보니 배치 순서에 유의하셔야 합니다. 거기다 이 녀석은 살아있는 동안은 지속적으로 벤데타 게이지를 상승시키기 때문에 빨리 처치하는 게 가장 좋지만 일반적으로 처치하기 곤란한 위치에 있습니다. 방어력은 500으로 낮지만 저항력이 높기에 물딜로 처치하는 게 나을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보스인 늑대입니다. 보스 자체는 골치 아프지 않지만 보스가 벤데타 발동 타이밍을 앞당기다 보니 히트맨을 자주 보게 되실 겁니다. 뭔가 별것도 아닌 보스인데 쓰잘데기 없는 잡기술이 많아서 설명하는 보람이 없네요. 우선 보스가 전장에 있다면 벤데타 게이지가 초당 1씩 추가로 충전되며 보스는 1페이지와 2페이지에서 쓰는 스킬과 기본 공격이 약간 달라집니다. 1페이지에서는 근접 물리피해를 입히며 받는 물리피해 및 마법피해가 30% 감소합니다. 그리고 스턴 같은 hard CC기의 면역입니다. 당연히 액티브 스킬도 따로 있는데요. 아군 중 최대 3명에게 출혈 디버프를 부여하는 스킬을 시전합니다. 출혈에 걸린 대원은 지속적으로 자신의 최대 체력에 비례한 true damage를 받는데 해당 피해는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강해져서 초당 최대 체력의 30%까지도 오릅니다. 출혈 상태인 대원은 수동으로 퇴각이 불가능하며 공속이 대폭 감소합니다. 해당 효과는 지속시간이 무제한이다 보니 마냥 버틴다고 해결되지는 않고 보스의 최대 체력의 20%를 깎으면 출혈 디버프가 해제됩니다. 출혈 건 대상에는 인질도 포함되어 있으며 출혈 디버프에 걸려있는 아군이 있을 시 추가로 스킬을 시전하지는 않습니다. 그렇게 1페이지를 끝내면 2페이지가 남는데 2페이지에서 보스는 받는 피해 감소 효과가 없어지고 스턴 등의 면역이 아니게 되는 대신 공격력이 상승하고 기본 공격이 원거리 물리 피해를 2회 입힙니다. 그리고 출혈 스킬도 안 쓰는 대신 다른 능력 2개가 활성화됩니다. 우선 2페이지 보스 주위 1.5타일 내의 모든 아군은 공속이 대폭 감소하는 패시브 효과가 활성화됩니다. 그리고 출혈 대신 하울링 스킬이 활성화되는데 보스가 해당 스킬을 시전하면 5.5초 동안 벤데타 게이지가 지속적으로 충전됩니다. 그것 외에는 다른 효과가 없다 보니 진짜로 보스로서의 위압감보다는 아, 이래서 히트맨한테 까불면 안 되는구나 하는 생각이 더 드는 보스였네요. 그럼 적과 기믹에 대한 설명이 다 끝났으니 이제 재료 파밍에 대해서 말씀드려야겠죠. IS-8에서는 원원큐브 번들을, IS-9에서는 절삭유를, IS-10에서는 연합금을 파밍할 수 있는데 세 작전 모두 이성 대비 드랍률이 최고 효율이기 때문에 걱정 없이 열심히 재료를 캐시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이번 이벤트를 기준으로 새롭게 추가된 시스템이나 이벤트 퀘스트 같은 게 있습니다. 이번 시라쿠사 이벤트는 조금 귀찮은 방식으로 퀘스트가 진행됩니다. NPC에게 말을 걸어서 스토리 구역에 가서 지정된 스토리를 보고 다음 스토리 구역으로 가서 또 스토리를 보고 그런 방식으로 진행되는데 문제는 NPC가 8명이었나 10명이었나 아무튼 적은 수가 아니다 보니 일일이 다 봐주기가 좀 귀찮습니다. 그런데 이거 안 하면 비질을 안 주니 가급적 NPC가 요구하는 스토리를 다 봐주시면서 진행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시스템 쪽도 설명하자면 페난스가 쉴드로 생존하는 디펜더라 그런지 이제부터는 대원의 체력바에는 체력과 쉴드 모두 보실 수 있게 변경되었습니다. 페난스뿐만 아니라 그라벨, 샤이닝 나이팅게일 같은 대원의 스킬도 체력바에 쉴드가 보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시스템 변화가 생기는데요. 드디어 이격 대원들끼리 편성 및 재배치가 가능해졌습니다. 이제 텍사스를 배치하기 위해 텍사스로 코스트를 벌거나 스펙터의 옆라인을 언팩터가 같이 막는 등 대원 편성의 선택지가 넓어지니 이제부터는 부담없이 대원을 키우셔도 좋습니다. 이 정도 했으면 이벤트 설명, 시스템 설명은 다 한 것 같고 이제 바로 대원 설명으로 넘어갑시다.
이 영상을 만들기 바로 직전에 미래시 영상을 만들어서 내용 자체가 크게 다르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특사스와 루나컵은 내용을 많이 짧게 하고 설명을 따로 안 했던 비질을 좀 길게 해야겠네요. 그럼 우선 특사스 픽업의 한정 오퍼인 육성 텍사스 디 오메르토사에 대해서 먼저 설명하겠습니다. 텍사스는 스페셜리스트의 처형자 클래스인 대원인데 팬텀은 높은 물딜과 util성을 담당하는 반면 텍사스는 높은 마딜과 CC기 위주라는 게 나름의 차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텍사스의 1재능은 스킬 발동 중에 공격력이 상승하고 배치당 한 번에 한해서 적을 처치할 시 모든 체력을 다 회복하고 스킬을 다시 발동합니다. 2재능은 매 배치마다 적을 처치하기 전까지는 공속이 소폭 상승하고 받는 피해가 풀잠재 기준으로 30% 감소합니다. 특사스는 처형자 클래스이기 때문에 배치 즉시 스킬이 발동하는 방식입니다. 1스킬은 스킬의 지속시간 동안 특사스의 공격력이 상승하며 매 공격마다 대상에게 최대 10초의 침묵을 가하며 대상은 해당 침묵의 지속시간 동안 매 초마다 고정된 수치의 지속 마법 피해를 받습니다. 이 스킬은 배치 즉시 주위 9칸 범위 내의 모든 적에게 높은 마법 피해를 주며 최대 10초간 저항력을 감소시킵니다. 그리고 스킬의 지속시간 동안 공격력이 소폭 상승하며 매 공격이 2회 타격합니다. 3스킬 또한 배치 즉시 주위 9칸 범위 내의 모든 적에게 마법 피해와 함께 최대 2초의 스턴을 가합니다. 그리고 스킬의 지속시간 동안 매 초마다 해당 범위 내의 대상 중 최대 4명의 적까지 동시에 마법 피해를 주는데 해당 피해를 받는 적은 0.2초간 스턴에 걸립니다. 3스킬의 모든 피해는 공중의 적도 공격할 수 있습니다. 말로 설명하면 뭔가 정신없어 보이는데 정말 심플하고 강한 대원입니다. 보안 파견을 제외하면 모든 컨텐츠에서 최상위권 성능을 자랑하며 코스트도 낮은데 딜도 세고 생존력도 괜찮으며 CC기도 챙길 수 있고 재배치 쿨타임도 짧은 대원입니다. 굳이 말해봐야 입만 아프고 무조건 뽑으셔야 합니다. 못 뽑는 것은 어쩔 수 없지만 안 뽑으시면 두고두고 후회할 대원입니다. 다음은 육성 저거넛인 페난스도 훑고 갑시다. 페난스의 1재능은 배치 즉시 최대 체력의 절반 정도에 해당하는 쉴드를 가지고 나오며 적을 처치할 시 최대 체력의 10%에 해당하는 쉴드를 충전하는 효과입니다. 페난스는 자신의 최대 체력의 3배에 해당하는 쉴드까지만 유지할 수 있습니다. 2재능은 페난스가 피격 시 쉴드를 가지고 있다면 페난스의 공격력의 절반가량에 해당하는 마딜 반사 피해를 입힙니다. 1스킬은 자동 발동 스킬이며 차지형 강타 스킬입니다. 스킬이 충전되면 다음 공격이 강화되어 높은 단일 피해를 줍니다. 만약 스킬이 두 번 차지된 상태라면 다음 공격이 추가 피해와 스턴을 가합니다. 이 스킬은 지속시간 동안 페난스가 공격을 하지 않는 대신 최대 60%의 가호 효과를 받습니다. 그리고 매 초마다 주위 9칸 범위 내의 모든 적에게 광역 마법 피해를 주며 1재능의 효과가 강화되어 적을 처치 시 받는 쉴드량이 늘어납니다. 3스킬은 피격 시 SP 수급입니다. 스킬 발동 시 즉시 최대 체력에 비례한 쉴드를 얻고 공격 주기가 길어지는 대신 공격력이 최대 5배까지 상승합니다. 그리고 어그로 레벨이 올라가서 공격받기 쉬운 상태가 됩니다. 페난스는 스킬만 잘 회전하면 높은 피해와 생존력을 모두 챙길 수 있는 대원입니다. 문제는 스킬이 잘 돌지 않아서 문제죠. 그 때문에 SP를 쉽게 관리할 수 있는 보안 파견에서 뛰어난 대원입니다. 1스킬은 솔직히 잘 안쓰고 쓴다면 2스킬이나 3스킬인데 2스킬은 잡몹의 물량이 많을 때 쓰기 좋고 3스킬은 엘리트급의 적이나 중작을 처리할 때 좋습니다. 페난스의 3스킬은 단순히 공격력이 올라가는 효과라 그걸로 언제 한 명 한 명 다 잡느냐 싶으실 수 있는데 페난스의 3스킬은 적을 직접 공격해서 잡는 것도 있지만 공격력 뻥튀기로 인한 반격 데미지 강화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 때문에 원거리 공격을 한 잡몹은 굳이 공격하지 않아도 반격으로 다 처리가 가능합니다. 페난스는 모든 스탯이 준수하고 스킬과 재능이 잘 맞게 돌아가는 대원이지만 요즘 나오는 적이 너무 강한 경우가 많고 그에 비해 쉴드 회전이 빠르게 되질 않아서 사용처는 거의 보안 파견뿐입니다. 위기협약에서 한번 나온 적이 있지만 그것만 보고 뽑으라고 권하기는 좀 어렵죠. 결론은 노리고 뽑진 마시고 설령 나왔다고 해도 머드락이 있으면 그냥 머드락을 쓰시는 게 더 안정적일 수 있습니다.
라고 대본도 다 쓰고 녹음도 다 해놓으니까 오늘 죽섭에서 나온 새로운 위기협약에서 갑자기 판사코인 떡상 중이란 말이 나와서 자세한 이유는 더 알아봐야겠지만 당장은 반년도 더 지난 뒤의 얘기니 굳이 급하게 키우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특사스는 뽑아야 하니 나오면 좋고 안 나오면 통상 오퍼니까 언젠가 나오겠지 하면서 기다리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정 안 나와도 친구 페난스 빌리면 작땡이니까요. 이제 모두의 관심을 한몸에 받는 세 번째 육성 배포대원인 비질에 대해서 설명해야겠네요. 전통적으로 육성 배포대원은 정신나간 성능을 자랑했기에 비질도 상당한 성능으로 나올 것이라 모두들 기대했을 텐데요. 아쉽게도 이번에는 꽝입니다. 비질은 뱅가드의 전술가 클래스 대원으로 언덕 위에만 배치 가능한 원거리형 뱅가드입니다. 1재능은 비질이 지상에 늑대를 소환할 수 있으며 해당 늑대는 머리 개수에 따라서 저지수, 공격수, 목숨이 달라집니다. 머리가 3개일 때 3저지, 목숨 3개 이런 식으로요. 만약 늑대가 치명적인 피해를 받으면 머리가 하나 없어지면서 체력이 다시 최대로 늘어나고 대신 저지수가 줄어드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늑대는 처음 배치될 때는 머리가 2개로 소환되고 25초마다 머리가 1개씩 충전되며 머리는 3개까지만 충전됩니다. 이 재능은 만약 늑대가 적을 저지할 경우 비질과 늑대가 대상의 방어력을 일정량 무시하는 효과입니다. 스킬까지 마저 봅시다. 1스킬은 자동발동 스킬이며 즉시 7의 배치 코스트를 회복하고 늑대의 목숨을 하나 충전합니다. 2스킬 또한 자동발동 스킬인데 스킬 발동 시 즉시 2의 배치 코스트를 회복하며 늑대의 다음 공격이 강화되는데 다음 공격의 피해량이 증가하고 체력을 소량 회복하며 해당 공격으로 적을 처치 시 배치 코스트를 추가로 1 획득합니다. 3스킬은 수동발동 스킬입니다. 스킬의 지속시간 동안 천천히 코스트를 획득해 총 12의 배치 코스트를 획득합니다. 그리고 지속시간 동안은 비질의 공격이 적을 3회 타격하며 늑대가 저지 중인 적을 공격 시 비질과 늑대의 공격이 추가적인 마법 피해를 줍니다. 대충 이런 느낌의 대원입니다. 전술가라는 직군 자체가 이미 꽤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지라 6성급 대원은 어떻게 나올지 기대를 많이 했는데요. 제가 기대했던 모습은 비질이 아닌 반년 뒤에 나올 뮤엘시스에서 찾을 수 있었습니다. 우선 1스킬은 늑대의 유지력과 배치 코스트를 회복하는 게 메인인 스킬이고 2스킬은 스킬의 회전이 빠르기 때문에 딜과 늑대의 유지력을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3스킬은 순간적으로 비질이 저격대원과 비벼도 밀리지 않을 딜을 보여주는데 특히 늑대가 저지 중인 적을 공격하면 딜량이 상당합니다. 그럼 키울까 싶으실 텐데 결론부터 말하자면 이런 거 키우지 마시고 나중에 뮤엘시스 나오면 그때 뮤엘시스를 뽑아서 키우는 게 낫습니다. 비질의 문제점은 스킬에 마땅한 개수가 아예 안 붙어있다는 부분입니다. 이 스킬에 붙어있는 개수도 비질 본인이 아니라 늑대한테 붙는 것이며 그마저도 다른 문제와 부딪히면서 그다지 성능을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엑시아도 개수가 거의 없는 것을 보면 개수 자체는 큰 문제가 되지 않지만 비질은 아무래도 뱅가드다 보니 기본적인 스탯이 낮습니다. 그럼 스탯도 낮고 개수도 없기 때문에 자연스레 비질은 특성에 의존해야 하는데요. 전술가의 특성이 소환수가 저지 중인 대상에게 1.5배 피해를 입히는 효과입니다. 그러니 늑대가 저지 중인 적을 공격하면 꽤 높은 수준의 딜량이 나옵니다. 다만 여기서 두 번째 문제가 발목을 잡는데 늑대마저도 너무 약합니다. 단순히 공격력이 약하다는 게 아니라 모든 스탯이 낮습니다. 이정의 만렙 기준으로 늑대는 체력이 1100이며 공격력은 371, 방어력은 317에 저항력이 20입니다. 이게 지상에 배치된 소환수인데 어지간한 언덕 오퍼만큼 약한 스탯이죠. 물론 늑대의 목숨은 최대 3개니까 체력이 3을 곱해야 하는 게 맞지만 늑대의 목숨이 줄어든다는 것은 단순히 체력만 줄어든다는 개념이 아니라 저지수가 줄어든다는 개념이라서 저지라인의 안정성이 확 줄어듭니다. 막말로 3저지로 시작해서 맞을 때마다 저지수가 줄어들 수 있는 불안정한 뱅가드를 쓸 바에야 체력은 2000대라고 해도 방어력이 더 높고 공격력도 높으면서 항상 2저지에 스킬을 켜면 저지수가 증가하면서 높은 확률로 회피도 하는 불꼬리를 쓰는 게 낫지 않을까요? 심지어 척후벽은 모듈마저 좋게 받았고 코스트마저 낮은데 말이죠.
여튼 비질은 늑대가 저지 중인 대상에게는 이게 뱅가드가 맞나 싶을 정도로 높은 딜을 보여주는 것은 사실이지만 애초에 늑대가 너무 연약해서 적을 오래 붙잡지 못합니다. 게다가 반년 뒤에 한정 오퍼인 뮤엘시스가 전술가 오퍼로 나오는데 비질과는 수준이 다른 성능캐로 나옵니다. 그 때문에 당장 뱅가드 풀이 심각할 정도로 안 좋은 유저들을 제외하고는 가급적이면 비질은 안 키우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이제 마지막은 5성 루나컵인데 루나컵은 지난 미래시 영상에서도 대부분 내용을 설명드렸으니 간단하게 재능과 스킬만 좀 봅시다. 루나컵의 재능은 스킬이 안 켜져 있는 동안에는 항상 위장 효과를 받으며 스킬이 켜지면 공격 주기가 소폭 감소합니다. 1스킬은 지속시간 동안 공격력이 상승하는 효과이며 2스킬은 공속이 대폭 상승하고 일정 시간 동안 위장 효과가 유지됩니다. 그리고 스킬의 지속시간 중에 적을 처치하면 위장의 지속시간이 갱신됩니다. 이론상으로는 영구적인 위장을 유지할 수 있는 대원입니다. 원거리 대원이 위장 효과를 갖는다는 점은 상당히 강력한 이득이라고 볼 수 있지만 아쉽게도 루나컵은 상당히 모순된 오퍼입니다. 스킬을 안 켜야 위장이 유지가 되지만 적을 잡으려면 스킬을 켜야 하는 대원이죠. 이 스킬은 적을 처치 시 위장이 유지되지만 애초에 이 스킬에는 스킬 개수가 없기에 적을 곧잘 처치하는 모습을 보기 어렵습니다. 에이프릴처럼 재배치 쿨 타임이 짧은 것도 아니고요. 심지어 모듈도 뭔가 포인트를 어긋나게 받아서 여러모로 가능성만 보여준 아쉬운 대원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진짜 다른 것은 몰라도 특사스만큼은 반드시 뽑아가셔야 합니다. 예전에 수르트가 처음 나왔을 때도 제가 이렇게 호들갑을 떨었는데 실제로 수르트가 어떤 성능이었는지 아시잖아요. 개인적으로 죽섭에서 나온 모든 대원 중 아직까지도 특사스가 제일 사기라고 생각하기에 여러분도 반드시 특사스는 데려가시길 권해드립니다. 여태까지 타눅이었습니다. 그럼 다들 다음에 봬요.